챗지피티는 엘엘엠이라고 했습니다. Large Language Model이라고 해서 언어를 처리하는 알고리즘이고, 요즘은 엘엠엠, Large Multimodal Model이라고 해서 이제 텍스트, language뿐만이 아니라 음악, 이미지, 영상 여러 가지 멀티미디어 컨텐츠를 만들고 있거든요. 엘엘엠 또는 엘엠엠 모델의 시대가 왔는데요. 지금 시대가 또 거기서 하나 업그레이드 되고 있습니다. 그것이 에이전트, AI 에이전트의 시대라는 거예요. 퍼플렉시티가 전형적인 AI 에이전트입니다. 한국의 뤼튼도 그렇죠. 이런 회사들은 AI 원천 기술을 개발하는 회사가 아니라 에이아이를 응용하는 에이전트 회사예요. 그럼 여러분들의 회사도 여러 업무들을 자동으로 수행할 수 있는 AI 에이전트를 지금부터 차근차근 개발하시면 되겠습니다.